최근 지자체 사업이 다양화되면서 주민 혜택 범위가 넓어지는 한편 공무원들의 책임과 부담은 커지는 분위기입니다. 새 정부 역시 공무수행 과정 소송에 휘말렸을 경우 기관 차원의 지원을 확대하겠다는 방침인데요. 하지만 그 재원이 주민 세금으로 충당되는 만큼 운영과 규모에 있어 신중을 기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김동엽 기자의 보도입니다.
공무원이 직무수행 중 민형사소송에 휘말렸을 경우 관련 비용을 지원받기 위해 제출하는 서류입니다. 변호사 선임료부터 송달료 등 각종 부대 비용도 청구가 가능합니다. 적법한 공무수행 과정, 공무원이 맞닥뜨릴 수 있는 법적 위험으로부터 개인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지자체가 이를 부담하는 겁니다. 특히 주민과의 접촉도가 높은 민원 혹은 인허가 공무원의 경우엔 소송으로 비화되는 경우가 적지 않아 최근 조례 등으로 지원 근거를 마련하는 곳도 늘고 있습니다.
혹시 이 인허가를 통해서 특혜가 준 것은 아닐까? 허가해주지 않음으로써 이 사람들의 앞길을 막는 건 아닐까? 칼끝에 서서 일하는 거지.
지원 규모와 적용 대상은 다르지만 서부 경남 지자체 여섯 곳 역시 공무원 직무 관련 소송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금액 규모는 백 단위에서 수천만 원까지 제각각. 일각에선 이를 두고 여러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업무가 공공성을 띠고 있다곤 하지만 주민의 세금이 투입되는 만큼 예산의 과도한 편제는 경계해야 한다는 겁니다. 업무상 과실이 명백해 패소로 이어질 경우 지원된 소송비 환수를 위한 절차도 허술하다는 지적 역시 이어지고 있습니다.
패배를 했을 때는 소송 비용을 다시 환수를 시키겠다라고 이제 그 말이 있습니다. 그 문구가. 다만 위원회를 거쳐서 반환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렇게 해놨는 거라 독소 조항이에요. 그 위원들이 누구냐? 전부 공무원 출신들이 위원인데.
전문가는 업무의 성격과 변화하는 행정 추세에 비추어 볼 때 소송비 지원의 당위성은 충분하다는 입장. 공무원의 업무 몰입과 재량 확대 측면에서도 제도 운영을 통한 실익이 더 크다는 겁니다. 다만 과도한 금액 책정으로 인한 혈세 낭비 문제 해결을 위해선 별도의 심의위 구성 등 안전장치 마련이 이뤄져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공공성과 정당성을 엄격히 판단할 수 있는 그 사전 사후 심의 절차가 반드시 병행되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판결 결과에 따른 환수 규정 등 세부 기준에 대한 마련이 필요하다고.
심의위원회 등을 통해서 명백한 불법 행위로 인한 지자체 예산 낭비가 발생했을 때는 책임을 물리는 별도의 제도를 만들 필요가 있다.
자치법규와 조례 마련 등 공무수행 과정, 공무원들의 법적 부담 완화를 위해 이어지고 있는 제도적 움직임. 과도한 소송비 지원은 오히려 이들의 무사안일주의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와 적극적인 행정수행을 통한 공공서비스 질 향상이란 순기능이 상존하고 있는 만큼 다각적인 논의와 고민이 더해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씨에스 김동엽입니다.
지역의 중요한 소식 어디서든 빠르게 확인하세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함께해 주세요.